Creosong.
안녕하세요. Creosong이에요. 오늘은 크레스티드 게코 용품을 물 세척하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일단 집에서 제일 큰 대야를 준비해요. 그리고 뜨거운 물을 채우고 용품을 담그고 하루 정도 불려요. 세제는 따로 사용하지 않고요. 물로 충분히 불린 다음에 하나하나 물 세척을 시작해요. 엄청 더러워진 건 없지만 아침 저녁으로 물을 분무하다 보면 물때도 생기고 아이들의 대소변 때문에 주기적으로 물 청소를 해주면 아주 깨끗하게 케어를 할 수 있어요. 거의 다 핸드 피딩을 하는데 가끔은 자율 피딩을 하다 보면 저렇게 작은 그릇도 많이 나오고요. 항상 올라가서 쉬는 백업도 깨끗하게 닦아주고 이번에는 중형 사육장에 있었던 몇몇 크레들이 대형 사육장으로 옮겼어요. 허리를 숙이고 있었더니 허리가 나간 것 같아요. 물세척이 다 끝난 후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물기를 말려주기 위해 하나하나 깔아줍니다. 하루 정도는 자연 건조되게 뒀다가 마르면 정리해요. 괜히 영상 찍는다고 색깔도 좀 맞춰보고 예쁘게 했네요. 드디어 용품 세척이 다 끝났어요. 이게 뭐라고 힘드네요. 열 살 된 우리 댕댕이 프렌치 불독 이름은 세오. 굉장히 동안이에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와 크레는 사랑입니다. 청소를 도와준 저희 남편 칫솔 안녕.